100년 전통을 자랑하는 발안시장이 발안만세시장으로 이름을 바꾸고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성장하기 위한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중소기업청과 시장경영진흥원이 화성시와 함께 3년간 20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하는 문화관광형 육성 사업은 지역경제 살리기와 전통시장 활성화 일환으로 관광자원을 발굴해 전통시장을 관광 명소로 만들게 됩니다.
우리 전통시장에는 정과 문화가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사람이 있을 듯해 보입니다. 우리의 지역경제가, 우리 시가 실제 7만 불이 넘었습니다. 선진국, 구미 선진국의 GNI가 7만 불 정도가 되죠. 우리도 7만 불이 넘었어요. 울산을 앞질러서 대한민국 최고의 경쟁력 1위의 도시가 우리 화성입니다. 하지만 우리 지역경제는 어떻게 돼 있죠? 대기업에서 버는 돈은 우리 지역에 머물지 않고 서울로 다 올라가 버리죠. 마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지역경제를 제대로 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상인회를 비롯한 것뿐만이 아니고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을 만들어서 지역경제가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시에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화성 발안시장은 만세동락 만세시장을 기본 컨셉으로 찾고 싶은 시장, 오래 머물고 싶은 시장, 다시 방문하고 싶은 시장을 만들기 위해 아시아 민속포차, 내셔널데이 등 총 19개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또한 CCTV 설치와 범죄 예방 디자인을 반영한 골목 벽화 사업으로 안전하고 깨끗한 시장 만들기에도 주력해 문화축제 공간으로 변신할 예정입니다. 이번 선포식을 계기로 앞으로 발안만세시장은 지역 참여형 상관 활성화의 모델로 지역 경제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